대구시 최초로 개별형 외국인 투자 지역으로 지정된 대구텍 제이 공장이 어제 준공식을 갖고 가동에 들어갔습니다. 대구시 최초로 개별형 외국인 투자 지역으로 지정된 대구텍 제이 공장이 어제 준공식을 하고 가동에 들어갔습니다. 제이 공장 준공식은 이스라엘 아이엠씨그룹 하파즈 회장, 주한 이스라엘 대사와 국내외 초청 인사 이천오백여 명 등 대구 지역 기업이 개최하는 역대 행사 중 가장 많은 국내외 기업인이 참석했습니다. 대구텍은 과거 대한중석광업기업으로 천구백구십팔 년 아이엠씨그룹이 인수해 그동안 어려운 여건에서도 첨단 장비 구축과 시설 투자 확대 등으로 한국을 대표하는 외투 기업으로 성장했으며 매년 삼억 달러 이상의 수출을 달성하는 등 대구 경제 발전에 크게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준공하는 제이 공장은 아이엠씨그룹에서 천억 원을 투자해 총 부지 면적 오만 팔천 제곱미터에 공장 네 개 동, 오피스 세 개 동을 신축하고 이천십일 년 이백오십여 명의 신규 직원을 채용했고 앞으로 백이십여 명을 추가로 채용할 계획입니다. 특히 제이 공장은 최첨단 로봇 시스템과 국내 최초로 도입되는 첨단 고성능 자동화 절삭공구 제조 기술을 도입해 국내 산업 발전에 긍정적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됩니다.